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의료 온라인 정리수납 코치 권숙현입니다. 오늘은 50대 부부의 드레스룸입니다. 들어가는 쪽에 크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 밑에 있던 이불을 안방으로 옮겼습니다. 밑에는 여름에 입는 상하의를 접어서 넣었고 제습기 여행 가방을 넣었습니다. 위에는 남편분의 옷을 수납하였습니다. 붙박이장과 옷장 사이에 물건이 쌓여 있었는데 빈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여백의 미가 느껴지시나요? 옷장 문을 열면 남편분의 여름 옷을 나중에 입을 거니까 위에 넣고 봄, 가을 옷은 겨울 끝나면 입을 거니까 밑에 두었습니다. 남편 키가 170이어서 바로 입는 것을 밑에 두었습니다. 여기는 남편분의 바지가 가지런히 걸려 있었는데 다른 곳으로 옮기고 아내분의 사계절 겉옷을 걸어드렸습니다. 위아래가 비어진 게 보이시죠? 여기도 아내분의 옷을 걸어드리고 접었습니다. 창문 쪽에 쌓여 있었던 옷을 버릴 거는 버리고 입을 옷은 잘 걸어드렸습니다. 벽면 쪽에도 엄청나게 많은 옷을 버렸습니다. 버리기에 재능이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